자, 잘 봐요. 일단은 모 BJ분들이 그 핑이 있지. 핑이 뜬다고 얘기를 했을 때 항상 그 핑 8만 만났을 때 렉이 있다라고 얘기 안 해. 특정 어떤 사람한테만 렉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. 근데 자, 이게 만약 핑이 역핑이 있다라고 증명을 하려면 상대방이 어떤 인터넷 환경인가 알아야 돼. 그거 알 수 있나? 없잖아. 근데 아파트, 허브, 다세대, 허브 공용으로 인터넷, 이거는 통신사 전화하면은 알려줍니다. 이걸로 이래서 렉이 있을 수 있다고. 이거는 증명이 안 된 거야. 맞지? 제가 방송하면서 핑 8, 12, 뭐 이런 분들 가끔 렉이 너무 심해서 방송 중에 물어봤는데 본인이 경기도 산대. 원래 핑이 이렇지 않은데 왜 이러냐고 이러죠? 오히려 물어보더라. 결론은 핑 8이라고, 아니 그러니까 이게 결론은 이런 분들까지 해가지고 싸잡아서 우리 보고 핑 8 지방이 문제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말이 안 되잖아. 그 상대방의 인터넷 환경도 모르면서 핑 8만 만나면 렉이 걸려 등등, 뭐 지방은 원래 그래요, 그렇게 막 BJ나 스트리머들 얘기하는 거 보면 나 답답해. 어? 아니 근거가 있는 얘기를 해야지. 역핑은 근거가 없어요. 이거는 어떻게 알아볼 방법이 없어. 알아보려면은 진짜 만나는 사람마다 인터넷 환경을 다 확인해 봐야 돼. 사진으로 확인해서 이 사람이 제대로 된 인터넷과 다세대가 아닌 허브가 아닌 본인만의 인터넷 쓰는지 다 확인해 봐야 돼. 이거 확인 가능해? 안 되잖아. 근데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뭐 역핑이 있니 없니 이런 소리를 하는 거잖아. 뭐 핑 2나 4나 맞잖아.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자꾸 하니까 내가 화가 나는 거야. 어? 이 잼민이 애들, 그냥 어린 애들은 이거 보고 방송에서 BJ가 핑 8이라고 얘기하면은 핑 8이라서 렉이 생겨, 아 짜증나 졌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사실상으로 채팅창에 기본적으로 얘기합니다. 지방은 원래 그래. 그럼 걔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알아? 지방이니까 지방 핑8은 핑8, 핑6 이상 전부 다 지방이라고 생각을 해. 그럼 우리만 죽어라 욕 처먹는 거야. 아니 인터넷도 1기가 달고 지금 이렇게 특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렉이 생길 수도 있어 상대방한테. 아니 뭐 누차 사람들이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막 사람들한테도 물어보고 친선하면서도 물어보고 하는데 나 하고 할 때 렉이 뭐 있는가 모르겠지만 일단 나랑 했던 사람은 없대. 그러니까 나는 이게 조금 빨리 어떻게 넥슨이 공지를 해서라도 뭔가 조금 좀 뭔가 증명을 해줬으면 좋겠어. 이것 때문에 지역 간의 분쟁이 일어나는 거잖아. 어찌 보면 이런 게임이 어딨어? 어? 무슨 남한하고 북한하고 싸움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왜 그러냐 이거. 아니 뭐 저도 이렇게 뭐 채팅창으로 얘기한 것 중에 뭐 이렇게 좀 착하게 얘기 못하면 원래 안 착해서 그래. 미안해요. 말하는 법을 잘 못 배워서 학교를 그만둬가지고. 예. 핑8이면 항상 미안한 마음으로 게임하세요. 양심이라는 게 있으면. 제가 이 사람 논리가 그거야. 내가 핑8이니까 미안한 마음으로 게임을 하래. 미안한 마음으로 게임을 하라길래 제가 말했어요. 저 니마 혹시 아파트, 나도 렉이 이 상대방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 판에 렉이 있어서 물어봤어. 나도 님 혹시 아파트냐고 물어보니까 아파트래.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허브 여러 세대, 옆집에서도 인터넷 사용하고 다운로드 다세대 뭐 이렇게 이 허브를 사용하는 그 다세대 분들이 전부 다 다운로드를 받는다 이러면은 트래픽이 생깁니다. 그럼 렉이 발생하고 내 이 게임하는데 지장이 있을 수도 있어라고 얘기를 했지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적당히 좀 하세요 여러분들. 그리고 지가 못하는 거를 왜 자꾸 내 탓을 해. 핑 탓을. 나 만나기 전에 이미 두 판 졌구만. <laughs> 엄한데 와서 씨 나한테 화풀이를 해. 야, 누가 보면 프로인 줄 알겠네. 하여튼 여러분들도 다른 방송 보시다가도 잘못된 그런 얘기가 나오면은 조금 관여하십시오. 그리고 핑8, 핑6분들, 뭐 핑10분들 죄송할 마음 없습니다. 뭐 타방송 봐도 약간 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막 사람들이 얘기하면은 막 그냥 숨어버리더만. 뭔 우리가 죄야. 이건 우리 죄가 아니야. 이거는 게임의 죄지. 이런 거 좀 누군가가 좀 제대로 알아내가지고 좀, 아우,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
제발 그 스트리머나 BJ분들 핑8, 핑10이 아니라 상대방 인터넷에 문제가 있나봐 이렇게 얘기를 하던가. 그리고 본인의 인터넷이 넥슨에서 답변이 왔습니다. 투컴 방송이더라도 이 투컴 방송으로 인해서 렉이 유발될 수도 있다라고 답변을 내가 받았어, 넥슨한테. 그러니까 확인이 안 된 거에 대해서 진짜인 것 마냥 얘기하지 맙시다. 제가 말하는 이 부분, 예? 이거는 확인이 되는 거야. 여러분들이 아파트 사시는 분들 게임 렉 심하죠? 그러면은 그 시간대에 갑자기 핑8 만났네, 핑8 만났는데 렉이 심한 게 아니라 갑자기 옆집에서 다운로드 존나 받고 있는 걸 수도 있다, 이 말이야, 내 말을. 뭔 말인 줄 알겠어? 그 타이밍이 아주 웃기게도 딱 맞아떨어진 것 뿐인 거야. PC방도 렉이 심합니다. 여러분들 잘못 알고 계시는데 KT 1기가 그냥 혼자 인터넷 쓰는 게 피파는 제일 좋고요. PC방에서 피파 온라인 4를 여러 개를 키면은 일반 게임 하시는 분이 게임하다가 영향을 받을 정도로 렉이 유발되는 게 피파예요. 그리고 저는 들은 것만 얘기할게요. 통신사에 AS 기사분이 전화를 했어. 내가 새벽에 피파 왜 이러냐고, 렉 너무 심하다고 하니까, 아, 피파라고 안 했어. 인터넷이 뭐 문제 있냐고, 이거 렉이 너무 심하다라고 얘기하니까 그 기사분이 얘기를 하더라.
최장우.
혹시 피파 게임인가요?
아, 최정우.
라고 물어보더라. 예, 이라니까 피파가 좀 그런 일이 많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예.
최정우는 뭐 혹시 뭐
이거는 LG 기사분한테 들은 겁니다. 예. 피방이라고 렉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이상하신 분들이 많은데 PC방에서는요, 허브랑 비슷해. 이 어떤 한 자리에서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한, 둘, 셋, 뭐 여러 분이서 갑자기 동시에 다운로드를 받아버리면 인터넷이 터져버려요. 이걸 무슨 정확하게 전문가로 얘기를 못 하겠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 속도 제한을 걸어놨어. 근데 인터넷 속도 제한을 확실히 걸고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터넷 속도 제한을 걸면은 게임이 답답합니다. 뭔가 고정 프레임으로 게임하는 것 같고 막 으스 답답해. 인풋렉도 너무 심해지고. 그걸 한번 해보세요. 그래, PC방이 웬만해서는 뭐 지금의 PC방 모르겠어. 우리 PC방은 그런데 속도 제한을 걸어놨어요. 걸었기 때문에 PC방도 좋을 수는 없어요. 몰라, 뭐 인터넷을 진짜 좋은 데 쓰는 PC방 존나 큰 데는 모르겠네요. 안 가봐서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이거는 내가 유튜브에 하나 올려놔야겠다.
혹시 또 시비 붙으면 한번 보라고 하려고. 하여튼 이 말도 안 되는 역핑에 대해서 근거도 없이 자기 본인들의 느낌으로 제발 같은 대한민국 사람이 지방 사람들한테 또 좀 모욕적인 말을 하지 맙시다. 솔직히 다 같은 대한민국 사람이야. 어? 우리 제도 아니고 이건 넥슨의 제조. 넥슨은 피파온라인4가 운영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를 가지고 왜 지방 사람들한테 얘기하는지 참 이해가 안 되긴 합니다. 핑8, 뭐 핑6도 요즘에는 뭐 보니까 어떤 스트리머가 얘기가 핑6도 요즘에 렉 걸린다 이렇게 얘기하더만, 얘기했다더만, 나도 들은 거지만은 BJ인가 하여튼 뭐 그렇게 얘기했다더만. 그럼 핑 6, 8, 10 다 접으면은 핑 2, 4만 게임 할래요? 그냥 너님들만 게임 하실 겁니까? <laughs> 안 그래? 아휴, 이게 무슨 지역 간에 이런 분쟁을 만들고 이래. 게임이 웃기네.